지난 오월 십오일이 무슨 날이에요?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많고 많은 날들 중에서 오월 십오일을 스승의 날로 하신지 아십니까? 원래 스승의 날을 처음 실행했던 대한적십자사가 천구백육십삼 년도 오월 이십육일 날 어느 지방에서 행사를 하면서 스승의 날 행사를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오월 이십육일을 스승의 날로 지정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 좀 더 적합한 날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한적십자사의 한 직원이 우리 결의의 스승이자 유인이, 최대의 유인이자 우리 결의, 결의의 가장 큰 스승이신 세종대왕 탄신일 오월 십오일인데 그날 스승의 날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어, 그거 좋겠다 해가지고 세종대왕 탄신일 오월 십오일에 스승의 날을 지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교회도 오월 셋째 주면 우리 교사들 생각하고 또 많은 스승들 생각하면서 스승의 주일 예배 또 오늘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흔히 부모가 자기 자녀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확인해보는 방법 중에 이런 방법이 있어요. 부모가 자녀들 몇 학년 몇 반인지 선생님이 누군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주일학교에 한번 적용해 보고 싶은데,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 또 손주들 주일학교에서 몇 학년 몇 반인지 아셔요? 선생님이 누군지 아셔요? 저 아들이 셋이 있는데 이제 큰애가 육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초등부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가 길이가 초등부 사 학년, 사 학년. 그 다음에 소리가 유치부 졸업하고 유년부 일 학년이 됐습니다. 막내 소리 선생님은 유년부 일 학년 방봉남 집사님입니다. 예, 항상 일할 때 보면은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일하시는 우리 방봉남 집사님이 우리 막내 소리 담임 선생님입니다. 방 집사님 계시죠? 영광입니다. <laughs> 예. 둘째 길이 선생님은 이성숙 선생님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성숙 성도가 두 명이 있거든요. 이성숙 권사님이 계시고 이성숙 집사님이 계시는데 저희 둘째 선생님은 이성숙 권사님입니다. 초등부의 이성숙 집사님이 둘 다, 이성숙 둘 다 다 우리 초등부에서 열심히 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를 드려요. 또 우리 큰애 이제 희망이 선생님은 초등부 육 학년 영민이 선생님입니다. 김영민 선생님. <laughs> 작년에 오 학년 때도 우리 초등부 아이들 그 반을 잘 지도해가지고 그 반 그대로 데려 올라가서 초등부 육 학년 김영민 선생님이 지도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참 귀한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적어도 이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우리 자녀가, 우리 손주가 어, 선생님 누군지 이 정도는 아셔야죠. 찾아가서 전화도 하고 또 상담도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스승의 주일 맞아가지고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 일일이 다 소개시키고 싶지만 뭐 시간도 안 되고요. 우리 교육위원회 지도자들 잠깐 언급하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교사 선생님들이 여러분 직접 찾아뵙고요. 누군지 얼굴도 확인하고 내가 누구다, 누구 엄마다, 누구 아빠다 좀 인사도 하시고 그 다음에 좀 피곤해 좀 박카스 한 병이라도 갖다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육위원장님 이상락 장로님이십니다. 육십 대인데, 육십 대인데 사십 대의 젊음, 열정을 가지고 있는 장로님이십니다. <laughs> 우리, 우리 교육 담당 전도사님은 여기도 영민입니다. 최영민 전도사님입니다. 그리고 조성천 선생님이 총무하고 있고 교육위원회 총무하고 있고요. 우리 심영섭, 심영섭 선생님이 팀장하고 있고 열 명 교육위원회 서기까지 열 명 이렇게 일하고 계십니다. 영아부 부장 김선희 권사님이십니다. 또 지도도 하고 있고 열아홉 명의 교사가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열 시에 어, 교회 일 층 영아부실에서 그렇게 예배하고 있어요. 우리 유치부 유태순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십 년 이상 어, 섬기고 있는 유태순 전도사님, 그리고 김찬배 부장집사님, 그리고 스물세 명의 선생님들과 함께 유치부는 유치 일 부는 오전 열 시에, 유치 이 부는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교회 후문 뒤에 있죠. 교회 뒤에 교육동 일 층에 유치부실에 있습니다. 거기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유년부는 조사무엘 전도사님입니다. 신대원 삼 학년인데 어, 학사장교 출신인데 제대한 지가 한 이, 삼 년 됐는데 아직도 군기가 빠지지 않아가지고 얼마나 군기 있게 또 카리스마 있게 목회를 하는지 모릅니다. 또 우리 백종천 부장집사님 중심으로 해가지고 스물다섯 명의 교사가 잘 섬기고 있습니다. 이 층 예배실에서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초등부는 새로 오신 안현 전도사님입니다. 목사님 아드님인데요. 목회를 잘하고 있고 초등부가 제일 많이 성장하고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순호 부장집사님 중심으로 해서 스물네 명의 교사가 지하 예배실에서 오전 열 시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중등부 김인철 전도사님입니다. 여러분, 김인철 전도사님이요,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넘었는데 요즘 팔십 킬로그램대로 뺐어요. 그러니까 몸을 그렇게 뺄 수 있다는 것은 맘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능력자입니다. 우리, 우리 신대원 삼 학년 재학 중이십니다. 부장집사님은 우리 김광욱 집사님이고 스물한 명의 교사가 오전 열 시에 영상고 소강, 소강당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부 누구예요? 함신영 강도사님. 고등부를 아주 은혜롭게 잘 지도하고 있습니다. 부장집사님은 정신홍 집사님입니다.
삼십 명의 교사가 열심을 다해서 초등, 고등부를, 어, 친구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영상고 오픈 스튜디오에서 아주 은혜롭게 그렇게 열 시에, 오전 열 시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사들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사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일학교 신임 교장 윤영민 목사입니다. <laughs> 근데 문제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들을 맡겨주셨는데 어떻게 우리 자녀들을 잘 키울 수 있을까, 양육할 수 있을까, 이 문제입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있는 맡겨진 하나님의 영혼들이 이렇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세 가지가 겸비했으면 좋겠는데, 첫째, 지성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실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둘째, 머리만 똑똑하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인성이 있어야 됩니다. 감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성과 감성, 영, 이 인성, 이 인성을 가진 사람됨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는 뭡니까? 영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있어야 돼요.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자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경외하는 것, 그것이 근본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근본입니다. 근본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지성, 인성, 감성, 영성, 이 박자들이 골고루 갖춰지는 그런 자녀를 우리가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녀를 이렇게 해야 되느냐, 키워야 되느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데 어떻게 영혼이 건강하고 신앙적으로 인격적으로 인성이 바르고 실력 있는 자녀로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저는 그 답을 쉐마 교육에서 찾고 싶습니다. 여러분, 쉐마 교육은 한마디로 유대인들의 신앙교육이에요. 신앙교육이에요. 유대인들은 쉐마, 하나님 율법이에요. 율법, 토라 율법과 탈무드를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시키는데 아이들이 지성, 지성 남다르게 뛰어나고 또 영성, 심성, 어떤 이 인성, 감성들이 풍부해서 세계 석학들이며 세계를 이끄는 지도자들이 유대인들이 많이 나온다는, 나온다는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세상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세계 여러 민족 중에서 머리가 똑똑하니까 원래 타고났으니까 그런 줄 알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조사해 보니까 안 그래요. 이천사 년도에 스위스 쭈리히 대학에서 전 세계 백팔십 개국의 국민들의 아이큐, 지능지수를 조사했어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아이큐가 구십육, 세계 이십육 위, 이십육 위. 어, 여러분, 미국이나 프랑스 사람들 아이큐가 백 이하예요. 구십팔, 세계 십구 위. 독일, 이태리 사람들의 머리가 조금 좋거든요. 세계 육 위, 아이큐가 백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 아이큐가 몇인지 아십니까? 세계 이 위, 백육입니다. 세계 일 위로 아이큐 제일 좋은, 이 지능지수 제일 좋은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 홍콩 사람들이에요. 한 끗 차이 백칠. 예.
홍콩은 근데 여러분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에요. 아니, 시민이에요. 차이나, 중국은 아이큐가 백, 백. 그러니까 여러분 시골 사람보다 도시 사람들의 머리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서울특별시에 사는, 사는 여러분이 어, 홍콩 사람들보다 더 머리가 좋은 사람임을 믿으길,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부심을 가지세요. 그러니까 세계 민족 중에 가장 머리가 좋은 민족이 어디냐? 어디 누구라고 그래요? 대한민국. 우리 한민족, 우리들인 것입니다. 놀라워요. 우리가 머리가 이렇게 좋은데 여러분 좋다고 기뻐할 일이 아니에요. 창피한 일이에요. 이렇게 머리가 좋은데 노벨상 몇 명, 세계적인 석학 얼마나 있어요? 우리 머리가 좋은데 헛된 일만, 헛된 일만 그쪽으로 머리를 쓰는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지능지수가 구십육, 세계 이십육 위. 그래서 노벨 수상자가 지금까지 삼백여 명 나왔는데 그 중에서 백팔십여 명이 유대인들이에요. 인구가 많아요? 전 세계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이 천칠백만 밖에 안 돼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세계적인 석학이 쏟아져 나와요. 미국 잡지 베네티 페어가 이천칠 년도에 게재한 자료에 의하면 미국을 움직이는 파워 엘리트 백 명 중에 무려 오십일 명이 유대인이에요. 유대인들이 미국의 공, 고위 공직자의 십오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주요 대학 교수의 이십 퍼센트, 핵심 언론인 이십오 퍼센트, 하버드 대학교의 재학생의 삼십 퍼센트, 뉴욕 법률 자문가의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이래요. 그뿐만이 아니라 미국 국적으로도 노벨상을 받은 사람의 칠십 퍼센트가 유대인이고 세계 억만장자의 삼분의 일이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놀랍지요? 남 일이 하나도 안 놀라요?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과학자 아인슈타인 유대인이에요. 심리학자 프로이드, 프로이드 유대인, 문학가 토마스만, 지휘자 번스타인, 경제계 로이차일드, 석유재벌 록펠러 유대인이에요. 전 미 국무장관 헨리 키신저, 스타벅스의 창업자 하워드 슐츠, 허쉬 초콜릿의 창업자 밀튼 허쉬, 던킨 도너츠의 창업자 윌, 윌리엄 로젠버그, 베스킨 라빈스의 창업자 얼바인 라빈스, 구글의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 하나님을, 하나님 빼고는 모두 인터뷰를 한다는 전설적인 앵커 래리 킹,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다 유대인이에요. 세계적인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주도하는 사람 대다수가 다 유대인들이니까 미국이 어떤 상황에서도 이스라엘 편을 안 들 수가 없는 거예요. 세계 아랍 인구가 삼억 명이 넘는데 이스라엘 오백만, 육백만 밖에 안 되는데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참으로 흥미로운 것은 유대인들이 주 칠십 년경에 나라가 망하잖아요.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흩어져 살아요. 나치 정권 때 히틀러에 의해서 육백만 명이 인종 청소를 당하죠. 홀로코스트를 당해요. 그게 미움과 서름 당하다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시온운동, 시오니즘을 통하여 팔레스타인 땅에 이스라엘을 조그맣게 세워요.
이천 년 동안 흩어졌다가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들은 같은 언어를 써요. 같은 문화를 가져요. 같은 음식을 가져요. 같은 생각을 해요. 참 희한한 거예요. 이천 년 동안 흩어졌는데 동일한 민족의 정체성, 신앙의 정체성을 소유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세대 차이가 없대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할아버지, 아버지, 손주들이 같이 사는 것이 당연해요. 근데 세대 차이가 하나도 없대요. 우리 세대 차이가 제일 많이 많은 나라가 어디예요? 네, 머리 좋은 대한민국이에요. 네. 얼마나 심한가 하면 쌍둥이도 태어나자마자 세대 차이를 느끼는 거예요. 저도 우리 자녀들과 세대 차이를 느끼고 저의 아내와도 세대 차이를 느끼고 세대 차이를 느껴요. 세대 차이 안 느껴요, 여러분 자녀들과? 세대 차이를 느낀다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세대 차이가 없어요. 이혼율 세계 최저예요. 그 비결이 뭐냐? 왜 유대인은 이천 년 가까이 흩어져 살았는데도 지금과 같은 문화, 같은 언어로 동일한 민족성을 유지하고 있느냐? 세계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천칠백만 밖에 안 되는데 세계를 주름 잡고 흔드느냐? 석학들이 왜 이렇게 나오느냐? 그 이유, 미국 빌리, 실리콘밸리의 유대인 국제변호사 앤드류 셔터는 유대인의 성공 법칙을 담은 책 The Rule, 법칙이라는 책에서요, 유대인의 성공 비결을 유전자나 생물학적인 특성이라고 간주하는 것은 환상에 불과하다라고 지적했어요. 그러면 유대인의 진짜 성공 비결은 뭐냐? 뭐예요? 남다른 교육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독특한 교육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따라합니다. 쉐마교육. 쉐마교육. 여러분, 쉐마교육이 뭐예요? 성경교육이에요. 우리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이것이 쉐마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해서 들으라가 히브리어로 쉐마예요. 쉐마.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거예요. 뭘 들어요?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다. 그분을 경외해야 된다. 그분을 신앙해야 된다. 그분을 믿어야 된다. 이것이 쉐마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쉐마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 신명기 육 장 바로 앞장 신명기 오 장이 무슨 말씀이에요? 십계명이 기록돼. 십계명. 십계명의 결론이 쉐마의 말씀이에요. 십계명은 열 가지 계명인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쉐마를 붙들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은 쉐마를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신명기 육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읽는데요. 새기고 가르치고 강론하라는 말을 여러분 잘 보면서 읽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 마음에 새겨라는 거예요. 어떻게 마음에 새길 수 있어요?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열심히 부지런히 어렸을 때부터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것이 모자라니까 어떻게 하냐면 집에 앉아 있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하여간 모든 일 할 때마다 쉐마의 말씀 어떻게 하라고요? 강론하라는 거예요. 뜻을 풀어주고 암송하게 하고 토론하게 하고 설명해주고 삶에 적용하게 하는 거예요. 또 이것도 부족하니까 또 어떻게 해요? 쉐마의 말씀을 손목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오고 갈 때마다 유대인들의 집 앞에 문설주에 문지방에 이 메추자 붙이고 이 쉐마 말씀 붙여놓고 올 때 갈 때마다 지금도 키스하면서 다 지금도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했던 쉐마의 말씀 주셨는데 삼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똑같이 그렇게 실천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교육을 유대인들은 자녀들에게 아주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하는데 누가 가르칩니까? 다른 부모. 부모가 가르쳐요. 학교 가면 누가 가르칩니까? 랍비, 선생님이 가르치는 거예요. 무엇보다 구약성경 율법을 가르치는데 얼마나 철저한지, 아이가 겨우 사물을 분간할 때, 할 때쯤 되면은 성경책 율법책에다가 꿀을 발라놓는 거예요. 성경책에 율법책에도 몰라요. 그냥 이 다르니까 꿀 달랬으니까 그렇게 먹는데 인상이 성경책은 맛있는 거야. 꿀보다 더 단 거야. 그런 인상을 가르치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못 알아들어도 읽어주고 뭐 그러는 거예요. 좀 더 잘하면 암송하게 하고 또 토론하게 하고 말씀대로 살 것을 교훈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의 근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혜를 허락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철 주셔야지 여러분 지성이 개발되고, 하나님이 심령을 이끌어, 이끌어줘야지 인성이 개발되고 감성이 개발되고 영성이 개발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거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잖아요. 그러니까 힘들 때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는 거예요. 또 성경은, 성경을 읽고 성경대로 살면 어떠한, 어떻게 됩니까? 모든 성경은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돼요. 하나님의 품성을 갖게 돼요. 하나님의 생각을 갖게 돼요. 하나님의 감정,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교훈해요, 책망해요, 바르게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는 거예요. 선악간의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선한 일을 찾아서 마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경의 사람인 신앙의 사람은 사람 됨됨이가요, 보통 세상 사람 수준이 아니고 하나님 닮아가고 예수님 닮아가고 성령의 생각을 갖는 그런 인성과 감성, 생각을 갖는 그런 사람으로 자라게 될 수밖에 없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토록 붙들고 지키는 그들을, 유대인들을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세계 민족 위에 열방 위에 뛰어나게 하셔요.
또 지혜 주시고 생각 주시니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광주리가 복을 받고 떡 받고 떡 반죽 으뜸이 되고 꼬리가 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그대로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하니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예수 안 믿어요. 그러나 성경은 붙들어요. 하나님만 붙들어요. 그래도 이렇게 복을 받아요. 그러니 예수 믿는 우리가 더 크게 쓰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큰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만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상고하고 어렸을 때부터 성경의 사람을 아이를 가르치는 것, 그것이 아이를 성공자로 만드는 그런 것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시켜야 됩니까? 답이 나왔어요. 쉐마교육, 말씀교육, 성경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학교, 아이들 학교에서 공부시키고 모자라니까 밤새도록 막 학원에 보내고 도서관 보내고 쩔쩔매며 사는데 잘해요? 신앙교육이 첫째예요. 유대인 고등학교 학교 이, 어, 학업 시간표가 어떻게 되냐면 한 시간 뭐 이십 분 삼십 분이 아니고 오전 시간 전체가 율법, 토라, 탈무드 공부예요. 아침 아홉 시부터 가다 보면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계속 성경만 공부해요. 밥 먹고 이후에 학과 공부해요. 그런데도 미국 전체 명문 아이비리그 대학교의 사분의 일이 유대인들이에요. 학교 공부는 쎄 빠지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닌 거예요. 먼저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혜 주시고 명철 주셔야지 하나를 들어도 열을 깨닫는 은혜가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 사랑하는 거예요. 부모님 효도하고 공경하고 어른들 잘 받들고 부모님 이웃들 잘 섬기고 친구들과 우애 좋은 관계 좋은 그런 사람으로 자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주일학교에서 이것저것 많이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교육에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교육, 신본주의 교육, 세상에서 이것저것 하니까 인본주의 교육으로 흘러가면 안 되고 하나님 붙들고 말씀 붙들고 키울 때 아이들이 제대로 바로 쓰임받는 성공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인본주의 교육의 결과가 뭐예요? 세상 보세요. 썩어져 가고 있고 냄새나고 죄가 죄인 줄 모르고 타락해져 가고 있고 나만 아는 이기주의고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인본주의 교육의 결과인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신본주의적인 말씀으로 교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보다도 더 본질 붙잡고 일어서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만들 수 있도록 어렸을 때부터 힘쓰고 일을 해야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일을 교회가 다 할 수 있을까요? 교회가 열심히 해야 되지. 하지만 역부족이지요. 일주일에 한 시간 와가지고 어떻게 아이들의 인성과 지성과 이런 것들을 말씀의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겠어요? 가정에서 해야 되는, 가정에서. 가정에서. 가정에서 부모님이 어렸을 때보다 말씀으로, 삶의 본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학교가 있는데 어, 무슨 학교냐? 가정학교, 가정학교. 오늘 스승의 주일인데요. 스승의 주일로 기념하고 있는데 첫 번째 스승이 부모님이에요. 부모님. 따라합니다. 아빠가, 아버지가, 어머니가, 내가 선생님이다. 내가 우리가 부모님이 교사예요. 그리고 두 번째 교사가 교회학교, 우리 선생님들이에요. 세 번째 교사, 교사가 아, 나 주일학교 아니고 아이들 다 컸는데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선생님이에요. 우리 아이들 잘하는데 교사 선생님도 아이들 지도하시는 거 아니라 여러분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는 거, 말씀 생활하는 거, 그거를 보고 아이들이 잘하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거울이에요, 거울이에요. 우리가 선생님, 우리가 다 선생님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메시지는 간단해요. 신앙교육해야 된다. 신앙교육해야 지성이 있고 인성이 있고 감성이 있고 영성이 있는 자녀를 잘 자란다. 근데 그걸 교회에서 할 수 있느냐? 교회에서는 역부족이다. 누가 해야 되느냐? 부모님이 해야 된다. 그리고 또 교회 오면 교회에서 해야 된다. 우리 모두가 이 일에 집중해서 나아갈 때 열매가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적으로 가정과 교회가 함께 교육이 이루어질 때 우리 자녀의 신앙교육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인성교육도 지성교육도 감성교육도 저절로 연달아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학교 중요합니다. 가정학교 더 중요합니다. 가정학교가 살려면 부모가 살아야 됩니다. 교회학교가 살려면 교사 선생님들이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의 사명감으로 충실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 품고 나갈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 자녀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지성도 주시고 영성, 감성이 겸비된 장성한 신앙이 되어서 우리 가정, 교회, 우리나라 민족, 나아가 온 세상을 빛과 소금으로 섬기는 위대한 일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사명을 맡은 사람이 우리 선생님들이에요, 선생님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부모 교사들이에요. 다 열심히 수고하자고, 수고해달라고, 감사하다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